미소님 어서오세요. 어딨어? 식물인가? 아까 그거. 생산성? 밭. 여기 있다. 이거 빨리 여러분 이거 먹이 줘요, 먹이 줘요. 먹이 줘, 먹이 줘. 5개나 있어. 자, 여러분 저장합니다. 저장, 저장. 여러분 지금 당장 먹이를 주기 시작하세요. 이건 성장소 아직 안 줬나? 성장소 언제까지 줘요, 여러분 이거? 성장소 계속 주는 거야 이거? 성장소 언제까지 줘야 돼요? 도전님 서포터가입 감사합니다. 나무 흔들기. 야, 흔들어, 흔들어! 아무것도 안 줘. 좋아. 자, 오, 뭐야 이거? 수학 되나봐 벌써. 오, 수학! 오, 뭐야 이거? 오! 경험치 얻었어. 오! 졸라 신기. 오, 뭐야, 막조, 템 막조, 템 막조. 오, 주황뿌리. 오! 나 팜 레벨업 계속하는데 뭐야, 왜 계속해? 와, 좋아. 초록뿌리 됐어. 남색 뿌리 됐어. 좋아. 상자 까야 된다고? 됐다, 됐다, 됐다. 꿀 빨았어, 꿀 빨았어. 좋아. 또 할 거 뭐 있지? 또 방금 뭐 얻었어, 우리? 팜, 팜. 팜. 이거 뭐 얻었어, 이거. 이런 거 막 줬는데. 오! 좋아! 이거구만. 좋아, 비료. 경험치. 300. 200. 좋아, 이건 뭐야. 교환, 경험치로 교환해준대. 이거 뭐였는데, 이거. 영양제 나 개많아. 상자가 어딨는데? 상자가 어딨는데? 나 상자 다 깐 거 아니야? 상자 이제 없어. 끈이 세상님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나 이제 상자가 없는데?
아, 뭐야. 아이어정원이 별풍선 40개 선물 감사합니다. 동물 꺼내라고? 나 동물 없어. 아, 나 동물 있어. 야, 여러분, 이런 게 찌질한 곳에 이렇게 많이 와주시다니. 여러분, 저 동물 있습니다. 자, 유령 뽑습니다. 자, 여러분, 먹이 마음껏 주세요. 먹이 마음껏 주시면 됩니다. 자, 먹이를 마음껏 주십시오. 나의 뱀, 뭐야, 이거 뱀. 나의 뱀입니다, 여러분. 뱀, 돼지 다 있습니다, 여러분. 저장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타고 노세요! 크게 키워. 더 못 키워? 크게 한 번 더 키워! 그렇지, 돼지! 돼지가 커지고 있다! 한 번 더! 그렇지, 돼지가 커진다! 좋아, 탑승 가능! 한 번 더 키워! 계속 키워. 야, 이거 멈춰봐. 내려봐, 내려봐! 저 돼지 좀 키우자, 크기 좀! 다 키웠네? 다 키웠어. 오케이. 기력 채워, 이 기력 채워. 뭐야. 크게 키워, 크게 키워. 이거 크게 키워. 다 키워. 다 타고 다녀. 이게 다 타고 다녀. 아, 뭐야. 다 타고 다녀요, 여러분. 크게 키워. 타고 다녀요, 여러분. 타고 다녀. 좋아, 이제 타고 다닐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자, 이제 다 채웠어. 자, 다른 거 어딨어, 또 다른 애. 여기 배고픈 애들. 자, 여러분, 제 팜이에요. 제 팜입니다, 여러분. 이러지 마세요. 아, 이거 밀지 마세요. 크기 키우기. 아, 밀지 마세요. 이거는 여러분, 이거 키우는 건 내가 다 모은 거예요. 참고로. 여러분, 이거 선물 받은 게 아니라 이거 내가 모았던 거라고. 밀지 마봐! 돼지야! 돼지야, 밀지 마! 돼지야, 니 내 팜에서 강퇴당하고 싶어? 알리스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돼지야! 너 내 팜에서 강퇴당하고 싶어? 아, 소라고? 아, 그래? 돌아가면서 키웁니다. 나 근데 이제 채우는 거, 크게 키우는 거 없지 않냐? 좋아. 아, 크게 이제 무럭무럭 열매가 없어요, 여러분. 참고로. 자, 이제는 여러분 선물 감사합니다. 공격형 보급 세트 또 얻었어.
뭐야 이거? 핵리움 목걸이? 수확물. 상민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또 이거 할 거 있나? 까! 중급형이야. 또 어딨지? 또 뽑기 없나, 뽑기? 한 포인트 다 몇이야? 한 포인트 287. 삐에로, 뭐야? 뭐야? 삐에로가 당신을 초대했는데요. 저 인터넷에 튕겼어요. 잠깐만요, 삐에로님. 삐에로님, 잠시만요. 삐에로님이 저를 초대했거든요. 이게 무슨 일이지? 잠시만요. 이게 뭐죠? 이게 뭐지? 자, 튕겼어요. 삐에로님, 저 한 번만 다시요. 삐에로님, 한 번만 다시요. 삐에로님, 한 번만요. 삐에로님, 한 번만요. 다시요. 삐에로님? 오오오오오. 오, 안녕하세요. 오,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뭐죠, 여러분, 이거? 저 떨려요. 아니, 네, 아하. 네네. 이게 무슨 일이죠, 여러분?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죠? 잠깐만, 채팅창 좀 크게. 근데, 여러분, 뭐야, 근데 이게? 근데 여기 뭐예요, 여러분? 근데 여기서? 여러분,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죠? 떨려요, 저. 갑자기 이거 뭐야, 운영자님 왜 부르신 거죠? 아, 네, 그렇군요. 네네네. 레디 하는 거야? 나 지금 맞짱 뜨는 거야, 운영자님이랑? 잠깐만. 경찰이에요. 전 삐에로님보다 강력한 경찰입니다. 네. 아, 네. 네, 열으셔도 돼요. 여러분, 들어와요. 여러분, 들어와요. 저랑 싸워요. 여러분, 삐에로님과 함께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엽니다. 방 곧 열어진대요.
열어지는 건가? 열어지는 건가? 열어지나? 열어지나? 국산 단무지가 됐으면, 뭐야, 이거 깜짝이야. 뭐야. <laughs> 개깜짝이야! 갑자기 하늘에서 사람들이 떨어져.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개웃긴데요? 뭐야, 이거. 감사, 감사. 뭐지? 여러분, 이거 좀 신난 노래 하나 틀어야 돼. 이거 떨려. 지금 삐에로님과 싸움이야. 삐에로님과의 싸움이지. 이거. 아, 나한테 달려있다고요? 한 세 판 정도, 세 판 정도, 여러분, 세 판 정도? 아, 여러분, 스티커 개 감사해요. 여러분, 스티커 감사해요. 스티커 감사해요. 아, 스티커 여러분 좋아요. 스티커 좋아요. 여러분, 스티커 좋아요. 예, 여러분, 다른 BJ분들 찾아가신다니까 걱정 마세요, 여러분. 시작합니다. 여러분, 저 수창이에요. 수창이에요. 여러분, 저 수창남, 수창남. 수창남. 달린다, 달린다. 여러분, 별풍선도 감사합니다. 별풍선 쏘시는 분. 달린다! 간다! 간다. 간다! 삐에로님과 함께하는. 여러분, 현재 시청자분 약 4,000분 정도 계시는데요. 추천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추천 감사합니다. 오! 아싸, 내가 좋아하는 맵, 아니네. 이거 나 이 맵 진짜 개싫어. 이 맵 너무 잘 뜨는 것 같아. 이거 운동회는 언제 하냐, 운동회? 아, 진짜 이러지 말라고요! 나 이거 창피해, 이거 지금. 꼴등하면 창피해. 이거 뭐 소련에 못 들면. 나 근데 진짜 랜덤하면 맨날 이 맵만 나와. 아, 아프다. 삐에로님 아니야, 방금 내 앞에? 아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뭐야. 나 분명히 이거 대시를 썼는데. 아, 따갑어. 후.
마지막 박.
안 돼. 이렇게 내가 질 순 없어! 제발! 아. 후. 나 분노 모았어. 감히 누구 앞에서. 아! 분노 쓰자!
분노가 발동했다.
분노, 분노! 아, 이 맵 싫어. 나 이 맵 너무 싫어. 나 이 맵 너무 싫다고. 나 23등이야, 지금. 큰일 났어.
너무 늦는구만. 9, 7,
나 23등이야. 여러분 이거 봐준 거예요. 여러분 저 뒤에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보기 위해서 사실 여러분 사실 이게 여러분들의 실력을 뒤에서 지켜보기 위해서 제가 일부러 져준 거고요. 여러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의 실력을 봤는데 뭐 괜찮네요. 여러분 실력 괜찮으시고 뭐 저랑 특별히 이제부터 여러분 제대로 달리면 되기 때문에 여러분 괜찮을 것 같네요. 여러분들 실력 한번 봤어요. 이제 여러분들의 실력을 체크했으니까 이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들의 실력 괜찮네요. 여러분들 실력 좋아. 오케이, 오케이. 어택 쉴드, 인증샷이요? 좋아. 여러분, V, 물총, 물총. 물총 쏴요, 물총. 물총. 뭐라고 해야 돼? 미소라 하면 되나? 미소 Y? 미소 Y? 오. 미소 Y. 여러분, 미소 Y 하나 둘 셋 하면 여러분, 미소 Y 쳐요. 미소 Y. 도배, 도배. 미소 Y. 좋아, 좋아. 화이팅! 야호! 추천, 아, 여러분, 아, 야, 이 맵 진짜 뭐야, 이 맵. 내가 싫어하는 맵만 나와. 아, 여러분, 이 맵. 여러분, 저 이거 이 맵 한 번 더 여러분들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겠어요. 괜찮네요. 후, 이 맵 너무 어려운데. 아, 내가 싫어하는 맵만 나와. 피터팬 싫어. 이 맵 너무 어려워. 근데 여러분, 분노를 모아야 돼요. 일단 이렇게 떨어져가지고 분노를 모아서, 자, 네 번만 떨어져서 이렇게 분노를 쓰면서 떨어져야 되는데, 아, 분노를 못 쓰겠어. 떨어지라고. 그렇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이렇게 달립니다. 달려, 달려, 달려. 좋아, 13등. 좋아, 13등. 삐에로님 바로 내 옆에 있네. 오케이. 좋아, 좋아.
안돼, 삐에로님한테 질 수 없어. 질 수 없어. 삐에로님만 이기면 돼. 삐에로님만 이깁시다, 여러분. 전 테일즈런너 고수기 때문에. 자, 이미 이겼죠, 이겼죠. 아, 제발. 쳐, 쳐, 쳐. 나이스. 삐에로님 쳤어, 쳤어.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거꾸로 가는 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아니, 이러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 치지 마세요. 치지 마. 안 돼! 안 돼! 개구리 됐어! 안 돼! Oh my god. 좋아, 이거 괜찮아. 지금 괜찮아. 느낌 좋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느낌 와. 이게 무슨 느낌이야. 아, 제발 이러지 마세요, 여러분. 제발요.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나 이거 꼴등 됐어, 거의. 이러지 마세요. 아, 모르고 분노 써야 돼. 아, 분노 쓰고 모르고 아이템 썼어. 분노가 끊겼어요. 삐에로님 매너요. 망했어. 아! 오! 잘하는 분 많네, 여기. 잘하는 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은 거 받았어, 좋은 거 받았어. 나 경험치 몇이나 줄까?
나는 사투리를 쓰지 않아요.
아, 뭐야, 이거. 예, 사자차차님 50kg 팬클럽까지 감사하고요. 디어저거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오. 예, 이분들 잘하는 사람인가봐, 다. 좋아, 받기. 선물함 한 번 더 확인. 문재현, 내가, 아, 문재현이구나. 맞나? 오, 선물함 200개 됐어요, 여러분. 200개 돌파. 애플링 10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피리 부는 사나이. 야, 이 맵도 나 싫은데. 나 이 맵 싫은데. 나 이 맵 진짜 못하는데. 나 동화맵 못해. 나 동화맵 개 못해. 저 동화맵 진짜 개 못해요. 나 동화맵 진짜 개 못해. 맞다, 이거 아이템. 좋아. 이거 내가 개 좋아하는 맵이지. 이 맵은 또 제 맵이죠. 아, 이 맵은 제 맵이죠. 아, 이 맵은 제 맵이에요.
여러분, 이 맵 제 맵인 거 알죠? 화이팅, 화이팅. 갑니다. 아, 맞다. 여러분, 핵전쟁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핵전쟁. 핵전쟁 지금 복수의 시작이거든요. 핵전쟁 3일치 1편 올라갔네요. 자, 2편 올라가고 있습니다. 2편. 복수의 시작, 복수의 시작. 여러분, 아까처럼 이거 어이없게 죽지 않겠습니다. 아, 뭐야. 오, 이 사람 삐에로 캣이야. 개쩐다. 영자랑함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예, 영자님이랑 하고 있습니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거 개어이없게 죽었잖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 개어이없게 날라갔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거 뭐야. 너무 슬픈 것 같아. 나 왜 이리 어이없게 죽었지? 맞아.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알아요? 삐에로님 캐릭터는 초원이에요. 초원이. 삐에로님 죽으셨나? 아, 나 진짜 빅보한테 맞아 죽었어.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탈락이야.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죽은 타이밍에 여러분 추천 받을게요. 100분만 더 누르시면 추천 4,000분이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 테일즈런너 BJ인 것 같은데요. 테일즈런너 할 때 사람 되게 많이 보네. 그러면 처음 오신 분들은 즐겨찾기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핵전쟁 보시나요? 핵전쟁 보시나요? 핵전쟁이요. 핵전쟁, 핵전쟁. 핵전쟁 보시나요? 핵전쟁? 안 보시나? 와, 이 캐릭은 뭐지? 아, 핵전쟁 보세요? 아, 핵전쟁 짱 재밌죠? 핵전쟁 보신대요, 여러분. 삐에로님도. 아, 여러분.
좋아. 여러분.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물총. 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깜짝 놀랐잖아. 내가 뭐 잘못, 네. 수고하세요. 나는 내가 뭐 잘못했는 줄 알았거든? 알고 보니까 게임하려고 부르신 거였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빠이빠이. 빠이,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다시 난 나의 팜으로 가겠어. 나의 팜을 구경하겠어. 나 내가 진짜 죄 지은 줄 알았어. 또 여기 서있어, 이렇게. 야, 이 사람들 질서 좋은데? 아니구나. 선물 감사합니다. 선물 지금 203페이지 찾고요. 야호! 아, 앉기가 여긴 안 되지, 맞다. 오, 여러분, 여튼, 재밌죠? 테일즈런너, 여러분. 여러분, 테일즈런너 재밌지 않나요? 잠깐만, 나 아바타 좀. 샷이요. 여러분, 사진 찍을까요? 사진 찍어요. 여러분, 사진 찍죠? 사진 찍죠. 자, 제 뒤로 서주세요. 제 뒤로 서주세요. 제 뒤로요. 줄 맞추세요, 줄. 줄 맞추세요. 자, 줄 맞추세요. 여러분, 줄. 자, 여러분, 뒤로 서세요. 제 뒤로. 일로와. 제 뒤로, 내 뒤로. 내 뒤로 서라고. 아니, 여러분, 이게 무슨 일이야. 여러분들 줄 안 지킵니까? 줄 안 서십니까? 여러분, 일로 와봐요. 자, 여러분, 내 뒤로 서, 내 뒤로 서. 내 뒤로, 내 뒤로. 아니면 안 찍어. 아니면 안 찍어. 아니면 안 찍을 거야. 뾰아 형이 8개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내 뒤로 서야 돼. 여러분들, 이게 지금 몰라. 여러분, 김치합니다. 김치. 자, 김치. 경찰관과 함께. 자, 여러분, 됐어, 됐어. 좋아. 줄 좋아, 줄 좋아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지 마세요! 움직이면 강퇴입니다. 강퇴할 거야. 움직이면 강퇴할 거야.
자, 여러분, 움직이면 강퇴할 거야. 지금부터 움직이지 마. 지금부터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강퇴. 움직이면 죽는다. 움직이면 죽어. 움직이면 죽어. 자, 갑니다. 사진 찍습니다. 자, 포즈. 포즈. 포즈 없나? 다 같이. 다 같이. 기뮤, 기뮤. 가만히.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점프하지 마. 기뮤, 기뮤. 아, 이 사람 왜 춤추냐고, 혼자. 이 사람 왜 혼자 춤, 좋아. 아, 점프하지 말라 했지. 다시, 다시. 기뮤, 기뮤. 좋아. 기뮤, 기뮤. 옆에서 찍어주고. 자, 그리고 하나의 더 포즈. 기절놀이. 다 함께 기절놀이. 자, 기절놀이, 기절놀이. 좋아요. 기절. 다 같이 기절. 야호. 기절했어. 오케이. 자, 기절놀이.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포즈가 있죠. 용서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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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서해줘가 안 돼요. 여러분, 움직이세요. 자, 일으켰어, 일으켰어. 용서해줘! 이게 용서해줬어? 여러분, 이게 용서해줘였대요. 기절놀이. 아, 여러분들. 아, 이런 실수를 내가 하다니. 아, 이런 실수를. 이런 실수를. 좋아, 사진 찍어. 아, 저 사람. 아, 뭐야, 나 잘못했어. 자, 기절놀이. 자, 기절놀이, 여러분, 기절놀이 사진 찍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됐어, 됐어, 됐어. 자, 이제 난 팜을 나가고. 아, 맞다. 저거 해보자, 저거. 나 해보고 싶은 거 있어. 나 이거. 나무들로 이거 경험치 주거든. 이게 경험치 줘요, 여러분. 몰랐죠? 50, 50, 100. 젤리 나무, 이렇게, 젤리, 이렇게 여러분, 이거 하면 경험치 줘요. 후후. 후후. 따따따. 아라님 서포터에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전 이제 여기서 이걸 끄고요. 자, 여러분, 테일즈런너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었어요. 자, 테일즈런너 여기서 끄겠습니다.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유튜버분들은 네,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예. 아프리카 TV 보시는 분들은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